안녕하세요. CN블루의 정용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은 직접 전화 와서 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 라비가 첫 솔로를 낸다고 하니까 저에게 그 부탁하는 그 마음을 제가 솔로를 내본 입장에서 알기 때문에 노래가 좋든 안 좋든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노래를 듣고 노래가 너무 좋아서 하겠다고 했습니다. 근데 라비가 마음에 들지는 저 잘 모르겠지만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도 많이 마음에 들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테마 자체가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 나홀로 집에 뭔가 그 제목 자체가 굉장히 혼자 사는 사람으로서 공감이 가는 그런 가사였습니다. 그래서 물어봤어요. 라비에게. 본인의 이야기인가? 근데 본인의 얘기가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어쨌든 그 가사 자체가 굉장히 기억에 남는 그런 가사들인 것 같아요. 저는 라비가 이렇게 꼼꼼하게 하는 스타일인지는 잘 몰랐어요. 제가 라비가 데뷔할 때부터 봐왔던 친구인데 늘 가끔 연락을 하지만 할 때마다 곡 작업을 하고 있다 라고 했을 때 저는 그냥 허세인 줄 알았습니다. 허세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진짜 같이 작업을 해보니까 굉장히 꼼꼼하고 그리고 음악적으로도 정말 많이 성장을 했구나 라는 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의 라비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. 네, 나홀로 집에 굉장히 좀 달콤한 그런 멜로디에 달콤한 그런 가사의 노래입니다. 라비의 또 달콤한 그 랩을 그리고 저의 노래와 목소리와 함께 여러분들 2017년도 힘차게 아주 좋은 일들만 가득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나홀로 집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